지금 이 TTC 과정은 이제 육 개월 과정이죠. 육 개월 과정이고 지금 아마 제 생각으로는 이렇게 하다 보면 한, 한, 한 이백 시간 가까이 되지 않을까. 여러분들이 수련하는 것까지 다 그동안 일주일에 한, 어, 이렇게 토요일 날 수련하는 거 말고도, 어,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수련을 매일매일 나오시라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. 가능하면, 시간적 여유가 된다면. 근데 또 뭐 일을 하시고 바쁘시니까 못 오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하지만 그래서 최소한 일주일에 세 번 이상은 나오셔서 수련도 하시고, 또 왜냐면 이 요가라는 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수행하는 거기 때문에, 닦는 거기 때문에 제대로 닦지를 않으면 어려움이 좀 많죠. 그래서 그런 부분이, 그리고 할 때마다 또 깊이가 틀려져요. 그래서 반드시 그런 부분도 있, 있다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TTC 과정 육 개월 동안 여러 가지 변화들이 좀 많이 생길 거고, 설사, 어, 제가 말하는 변화가 단순히 육체적인 변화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아, 나는 했는데 왜 이렇게 몸이 아직도 뻣뻣해요. 그래서 그래도 이제 그게 마-, 마음의 어떤 변화가 일어났다면 그것도 큰 변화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, 그리고 꾸준히 하셔야 되니까 너무 처음부터 너무 무리는 하지 마세요. 서서히 이제 그 열이 나려면 좀 기간이, 시간이 필요하니까요. 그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하고, 그래서 저희 그 TTC 과정에 그 이렇게 네 시간 정도 수업을 하는데, 음, 이론하고 실제를 수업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급에 필요한 어떤 기본적인 어떤 그런 지식들도 꼭 필요하죠. 오늘 배웠던 것처럼. 그래서 처음에는 아마 이해가 좀 잘 안 되실 수 있어요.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예, 그런 요가적인 어떤 그런 철학적인 얘기라든가 그런 부분이, 음, 반드시 수련과 함께 가요. 수련의 깊이에 따라서 그 이해 정도가 많이 깊어지니까 이제 그러시면 될 것 같고요. 음, 저는 이제 제가 요가를 한 지가 지금 올해로 한 십육 년째 넘어가고 있어요. 넘어가고 있고, 어, 지금 저희 요가원에서 지금 한 십이 년째 올해로 진행하고 있고, 여기에서 많은 선생님들이 많이 배출이 됐어요. 지금 저희 선생님들이 한 백삼십 명이 넘죠? 넘고, 오전 같은 경우는 거의 예, 반 정도가 저희 선생님들이 수련하시고, 오전에 수련 오신 분도 아셨겠지만 꽉 차죠? 저희 수련장이. 어, 그래서 또 저녁도 저녁 나름대로 상당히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시간이 되실 때마다 언제든지 개방이 돼 있으니까 수련을 하시고 열심히, 예, 하시기 바라고, 제 수업뿐만 아니라 우리 선생님들 수업도 굉장히 좋은 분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는 우리 선생님들 수업도 빠지지 말고 틈틈이 한 번씩 좀 들어보셔서, 요가는 다양성이 있어요. 우리 저희 요가원 선생님이시지만 각자의 자기 색깔이 좀 틀리기 때문에 그런 이런 스타일들이 있다라는 것도 한번, 어, 경험해 보시는 것도 대단히 도움이, 어, 될 것 같아요.